네, 안녕하세요. MintRisha입니다. 오늘은 마영전 그림자 성채 나온 지 이제 이 주차 되어가죠. 일 주차 때 보정은 기사단 기준으로 이뤄졌고, 이 주차 보정이 이뤄진 오늘 어떻게 변했는지 알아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일 주차 때는 기사단 기준으로 이렇게 보정이 됐었죠. 뭐 다들 자기 캐릭터는 어느 정도인지 아실 거니까 참고용으로 보시고 뒤에도 나와 있으니까 바로 본론부터 가시죠. 네, 오늘자 나온 성채의 보정표입니다. 네, 증가한 캐릭터가 상당수가 많고요. 감소한 캐릭터가 세 개 있는 게 눈에 띄고, 배틀글레이브 린 기준으로 이제 된 것으로 보이네요. 영 퍼센트가 기준점이니까요. 이것을 이제 자기 캐릭터가 어디 위치인지 출시일자로 보면 편하긴 한데, 증감순이나 뭐 이런 걸로도 한번 보겠습니다. 증감순으로는 이렇게 이제 제일 많이 증가된 캐릭터와 제일 이제 감소까지 된 캐릭터 순으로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은 절대값으로 어느 캐릭터가 높고 낮은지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나왔고요. 음, 다음 주는 어떻게 될지 또 지켜봐야겠죠? 뭐 그림자 성채에서는 고양이 포션이라던가 뭐 온천 이렇게 공격력 벨크 최대한 끌어올려서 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아무튼 네, 다음에 보겠습니다. 언제 올지 몰라요. 빠이빠이. 메리 크리스마스.